할렐루야! 영화의 주부 친구들, 이번에는 성경학교 찬양 Win Win Win을 배워볼 거예요. 팀장님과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열심히 배워봐요. 그럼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.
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, 세상에 겁낼 것 하나 없네. 악한 마귀 덤벼와도 세상 유혹이 와도 주님이 나의 대장 되시니 주 말씀에 우리 순종하며 우리도 win, 우리가 win, 우리는 win win win.
아멘. 쉽죠? 우리 처음에는 어, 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 이 부분을 해볼 거예요. 우리 예수님을 따라갈 때 걸어가죠. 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. 이쪽 손과 이쪽 발을 같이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세상에 겁낼 거 하나 없네 이 부분인데 왼, 여기부터 세상에 겁낼 것 하나 없네. 이 부분이 약간 어렵죠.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. 세상에 겁낼 것 한번 돌리고 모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번에는 우리 악한 마귀들을 따라 어, 이렇게 율동할 건데 마귀들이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약간 조금 귀엽죠. 마귀가 이렇게 콕! 콕 찌르고 여기도 콕! 콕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시 해볼게요. 악한 마귀 덤벼와도, 이번 세상 유혹을 하는 건데 세상 유혹이 와도. 네, 우리 여기까지 처음부터 해볼게요. 시, 시, 시작.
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, 세상에 겁낼 것 하나 없네. 악한 마귀 덤벼와도 세상 유혹이 와도
이번에는 주님이 나의 대장 되신 이 부분인데 앞부분이랑 똑같아요. 주, 대장 되시니. 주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여서 주님 말씀에 우리 입으로 이렇게 갖고 와서 한번 순종하면 우리도 win, 우리가 win, 우리는 win, win, win. 이 찬양이 win, win, win 승리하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, 우리 마귀를 이겼어요. 우리 친구들. 그래서 신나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갔다가 뛰는 거예요. 신나게. 알겠죠? 우리 이 부분 어, 어, 악한 마귀 이 부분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해볼게요. 시, 시, 시작. 악한 마귀 덤벼와 세상 유혹이
악한 마귀 덤벼와도 세상 유혹이 와도 주님이 나의 대장 되시니 주 말씀에 우리 순종하면 우리도 win, 우리가 win, 우리는 win win win.
주님이 주 말씀 우리가 win. 이 시간에는 그럼 느리게 한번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. 난 주님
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 세상에 겁낼 것 하나 없네.
세상에
악한 마귀 덤벼와도 세상 유혹이 와도 주님이 나의 대장 되시니 주 말씀에 우리 순종하면 우리도 win, 우리가 win, 우리는 win win win.
주 말씀에 아멘. 우리 처음부터 이 시간에는 원 박자로 찬양해 볼게요. 난 주님 따라가는
난 주님 따라가는 제자 세상에 겁낼 것 하나 없네.
악한 마귀
악한 마귀 덤벼와도 세상 유혹이 와도 주님이 나의 대장 되시니 주 말씀에 우리 순종하면 우리도 win, 우리가 win, 우리는 win win win.
주님이.